안녕하십니까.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지금 이제 학건 내 글이 뭐가 나왔냐면, 초등학생 한 명인데 처음에는 적응이 되고 굉장히 열심히 해서 부모님도 놀라고 그랬는데, 지금 거의 수업이 방해될 정도라 혼을 내고, 그런 다음에 이 학생을 혼을 내고 문제 풀고 보냈는데, 이렇게 이 학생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하고, 어떤 분이 댓글에 이런 거를 아시면 고수라고 어떻게 답변할지 궁금하다고 하셔서 올리는데, 고수라기보다는 이런 문제 해결에 있어서는 그 기준이 얼마나 명확한가가 핵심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그래서 그 기준, 그러니까 동아샘이 가지고 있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실제로 이제 이렇게 적용하고 고민 좀 덜하고 살거든요. 나머지는 감당하고. 자, 보시면 이제 정리하고 싶은 이유는 첫 번째 가장 많은 이유가 이렇게 학원업을 하니까 이것도 이제 서비스업 사업이니까, 서비스업이니까 누구든 오면 좋은데, 당연히 오면 수입이 증가하고 좋은데도 불구하고 정리한다는 것은 이 서비스업 자체가 발전을 할 수 없다는 거죠. 그 학생 때문에. 인정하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학생을 받았는데, 그 학생을 받으면 다른 학생이 안 들어올 것 같아서 안 받는 분들도 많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동아샘의 경우에는 다 받습니다. 웬만하면. 왜? 그러니까 저한테 오면 거의 최후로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인정하죠?
네.
두 번째는 또 이제 수업을 하는데 다른 학생한테 방해가 돼요. 계속 방해가 되니까 그 학생한테 자꾸 지적을 하고 먼저 하면 이 학생도 기분 나쁘잖아요. 또 다른 학생뿐만 아니라 본인도 기분 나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학생한테 방해가 되기 때문에 대를 위해서 소를, 이것도 이상해요, 좀 근데. 근데 저는 이런 경우에는 끊는 경우가 없습니다. 저는 다른 학생의 방해가 되면 저는 별도로 수업을 편성해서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1대1 수업만 하기 때문에 다른 학생애가 방해되면 방해되는 다른 학생한테 양해를 구하고 수업을 같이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1대1 수업을 하기 때문에, 자, 학부모가 1대1 수업료를 낼 수 있느냐 하면 받고, 안 그러면 안 받으니까 실제적으로 이런 고민은 안 합니다. 근데 또 하나의 정리하고 싶은 이유는 효과가 있느냐, 이 학생이 <laughs> 내가 가르쳤는데 성적도 안 오르고 맨날 떨어지고 똑같으면 미안해서, 양심상, 강사의 양심상 미안해서 그만둬줬으면 하고 물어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물어봅니다. 내가 니네 부모한테 돈 받기가 미안한데, <laughs> 학생한테 확인합니다. 미안한데, 야, 최소로 이거는 해줘야 되지 않느냐 해서 하는 게 첫 번째가 학습 누적 기록부고, 근데 이거 안 되는 학생도 있습니다. 누적 기록부를 일주일을, 그죠? 24시간을 하고 30분 카드로 만들어서 학습한 걸 기록하는 누적 기록부를 쓰게 하는데, 누적 기록부 보시면 이겁니다. 이렇게 누적 기록부를 이렇게 큰 로 책 하는데, 어쨌거나 하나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쓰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공부한 거. 그러니까 일주일을. 근데 이렇게 누적 기록부를 쓰고, 최소 누적 기록부를 쓰고, 최소 공부할 수 있는 최소 기준을 줍니다. 정말 최소입니다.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다니고 싶은 의향이 있다는 표시 일 정도를 주고 하는데, 이제 좀 애매한 게, 제가 이 정도 효과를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랑 부모님 이 정도 효과는 있어야 된다는 그 바람하고, 저는 확인을 합니다. 전화해서. 제가 이 정도밖에 못했는데 계속 보낼 의향이 있으시냐고. 그래서 허심탄회하게 항상 솔직하게 얘기합니다. 예, 이 정도밖에. 근데 의외로 학부모님들이 더 잘 아십니다. <laughs> 그쵸?
네.
그러니까 어떤 부모님은 공부가 얘가 필요한 게 아니라, 얘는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들한테 확인을 하면 의외로 놀랍니다. 이제 부모님들이 요구하는 거, 욕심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솔직하게 얘기를 하셨을 때는 실질적으로 아이한테 뭐라고요? 희망을 발견할 수 있으면, 그러면 만족하십니다. 이제 진짜 희망을 먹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인생 자체도. 자, 그 다음에는 그만두게 하는 이유가 학생이 더 발전될 것 같아요. 이게 내쫓으면. <laughs> 인생 살면서 한 3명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갖고 이 학생은 나한테 오기보다는 운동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내쫓았습니다. 그럼 뭐라고 했냐면, 줄넘기를 우리가 한 번 줄넘기를 했을 때 500개를 할 수 있으면 받아주마 다시. 근데 진짜 500개를 하는데 애가 체력이 좋아지니까 원래 똑똑하네요. 공부를 잘해요. 98점 맞아갖고 안 와요. 학생을 위해서 내쫓았습니다. 또 하나는 시스템상으로 안 맞습니다. 잘. 예를 들어서 1대1로 하는 거가 필요한 학생인데 1대1이 안 되거나, 집단 강의가 필요한데 집단 강의가 안 되거나 이렇게 될 때는 필요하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아이들한테 1대1로 시스템을 맞춰서 아이마다 시스템을 구축을 해주니까 상관이 없는데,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애매할 거예요. 학원이나 그룹 수업을 하는데 한 명이 해치면 안 될 거고, 이 한 명한테, 학부모한테 그룹 수업인데 1대1 수업, 그룹 수업비만큼 내고 1대1 수업비를 내려면 그걸 못한다고 할 테고, 그러면 정리할 수밖에 없는데 정리하기는 애매하고 1대1은 못 해주고 하는 시스템의 충돌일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통 어떤 학원에서는 그런, 예를 들어서 쉽게 말해서 꼴통들만 모아서 꼴통반, 아니면 재미있는 마무리반, 이런 거 만들어서 운영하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또 하나는 너무, 그러니까 제 수업 방식이나 생활 템포가 더 발전할 수 있는 애인데 너무 익숙해서 반전을 위해서 정리해줍니다. 정리를 해주면 새롭게 한번 해보라고. 새로운 단계로 넘어가려면 똑같은 상태로 그냥 루즈하게 흘러가는 것보다, 그쵸? 평범하게 흘러가는 것보다 어떤 반전을 주기 위해서 정리해주기도 하고 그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게 이제 일반적인 이유인데, 자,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삼각관계에서 첫 번째로 이게 최소 기준이 명확한데 이걸 달성하지 못하면 한 번 경고, 두 번 경고하고 설득을 합니다. 아, 그만둬 달라고 부탁합니다. 부탁. <laughs> 스스로 그만둬 달라고. 그럼 애들이 오기가 생각나 봐요. 뭐 하면 되는데요? 그렇게 많이 합니다. 저는 정리 안 하고 부탁합니다. 정리해달라고. 제가 자르기 싫습니다. 그래서 부탁하면 애들이, 아, 뭐 하면 되는데요? 그럼 이것만 하면 되는데, 그럼 해줍니다, 애들이. 다음에 저는 절대적으로 확인합니다. 학생한테. 네가 도대체 뭘 하고 싶냐고. 얼마큼 할 거냐고. 물론 약속을 하면 자꾸 깨기도 하지만 최소 기준을 부여를 해주면 이 확인한 거에서 합니다. 할 수 있는 걸 부여해야죠, 학생한테. 그래서 확인합니다. 공부하기 싫으냐고. 그럼 놀게 합니다. 그럼 놀려주면 안 되나요? 놀게 합니다. 이렇게 효과가 적어서 미안해지지 않을 정도는 하죠. 미안하니까 수업은 합시다. 돈 받은 게 있는데 나도 하고 수업하죠. 그죠? 제가 수업 되게 많이 했죠?
아, 예, 그렇죠.
이렇게 확인을 해서 학생과 충분히 대화로 최소 기준과 해야 될 것, 하고 싶은 거를 확인을 해서 학생이 원하는 상태를 만들어 줍니다. 왜? 학생이 심리적으로 안정되지 않으면 공부 절대로 안 합니다. 그래서 학생이 원하는 거 해줍니다. 원하는 게로 했는데 학생이 그만두기를 원합니다. 그럼 쿨하게 안 혼나고 그만둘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 줍니다. 학생한테. 그러면 학생이 놀랍니다. 뭐 이런 선생이 다 있냐고. 자, 다음. 자, 강사로서 이 학부모에게, 학부모가 이제 저한테 이제 바람을 연락합니다. 심지어는 이렇게 수업해달라고. 그럼 다 해줍니다. 다 해주는데, 강사로서의 수업의 한계치를 넘어가는, 내가 결정해야 되는 한계치, 그러니까 뭐 강하진 않습니다. 어차피 1대1로 수업하는데 원하는 대로 해줘도 되죠. 근데 그걸 넘어가는 상황이면 학부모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이런 식으로 처리할 거라고. 근데 바라지 않으시냐고. 근데 학부모가 그걸 바라지 않고 이렇게 한대요. 근데 제가 할 수 없으면, 바람을 하잖아요. 학부모가 바람을 얘기하는데 그게 제가 수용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면 당연히 중단을 시킵니다.
학생과 무관하게. 왜 그러냐면 부모님이 돈을 주시고 학생의 교육을 의뢰했는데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학생이 요구를 해도 할 수가 없는 거죠. 당연하죠. 그래서 옆에 있는 그 학생, 학부모님하고 통화를 자주 합니다. 거의 제가 학부모가 안 하면 제가 전화합니다. 한 열흘에 한 번. 그래서 잘 지내고 있냐고 행복하시다고. 그럼 저는 학생뿐만 아니라 학부모가 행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교육을 통해서. 왜 그러냐면 학생은 수혜자지만 돈을 내는 사람 학부모예요. 학부모가 행복해야죠. 학부모도. 왜 학생만 행복해야 돼요? 그런데 학부모님이 이 학생에 대해서 요구를 하는 상황이 있는데 이 요구하는 상황 자체를 제가 조절을 좀 합니다. 중간 단계에 많이 들어갑니다. 저는. 이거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이건 너무 심한 요구시라고. 학생의 요구사항 학부모한테 전달합니다. 이거에 얘기하는데 엄마한테는 못 얘기할 거라고. 그래서 중간에 조절을 하면서 템포를 조절해 갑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중간에 껴서, 학생과 학부모의 중간에 껴서 낀다고 하는데, 껴서 제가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진행을 하는데, 신뢰가 있다는 것인데, 이렇게 중간에 역할을 할 수 없는 경우엔 중단합니다. 왜 중단하냐? 학생하고 학부모 내가 이 사이에서 뭉쳐서 학생 옆에만 있을 수, 이쪽에 있을 수도 없고 학부모 옆에만 있을 수도 없습니다. 가운데 껴야 정위치입니다. 교사는. 그런데 여기에 내 자리를 만들어주지 않으면 당연히 중단을 해야죠. 바람을 수용을 못했어도 중단을 하지만, 학생이 그만두기를 원한 걸 확인했어도 중단하지만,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아이가 문제가 있다, 아이가 지금 수업을 하는데 방해가 된다, 그러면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하고 설득을 하고 최소 기준을 대고, 그래도 해결이 안 될 때면 당연히 1대1을 해야 되고, 당연히 학부모에게 이런 상황에선 이렇게 비용이 들을 수밖에 없다는 걸 얘기를 해야 되고, 그렇게 비용을 받으니까 감당을 하고 그 학생이 원하는 걸 다 해주잖아요. 근데 시스템상 그게 안 되면 쉽지 않겠죠. 그러면 시스템을, 이런 학생을 위한 시스템을 재구축하든지 아니면 감당을 못한다고 얘기를 해야죠. 그쵸? 자, 그러면 너무 복잡한가? 자, 그럼 끝내는 게 뭐죠? 1번은 뭐라고요?
1번 최소 기준.
최소 기준. 최소 기준 하시고 계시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확인하죠? 뭐 하고 싶냐고 맨날.
네, 네,
너 뭐 도대체 뭐 하고 싶니? 이렇게, 그죠?
네, 네,
확인하고 해주죠. 확인해가지고 너 그만두고 싶니? 그럼 쿨하게 얘기하라 그러죠, 제가. 아, 뒤돌아보지 않고.
예,
왜? 이 한계 기준, 최소 기준은 단단하기 때문에 그게 무너지면 내 교육이 무너지기 때문에 그걸 세워놨고 그 안에서는 어떤 걸 하든지 다 쿨하게 오케이, that's okay, that's okay. 그죠? 다 되죠?
네.
다음에 뭐라고요? 부모의 바램을 받죠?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죠. 엄마한테 전화해서 얘 여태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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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싶다고.
네.
어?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이 중간 자리에 지금 들어갔죠?
그렇죠.
아닌가요?
네.
그래서 성실하게 제가 역할을 수행했나요?
예, 그렇죠.
오, 예, 이렇게 하는 거고. 그러면 학생 해결됐습니다. 중간 과정에서 내가 역할을 했으니까 내 역할도 확인했습니다.
네.
최소 기준 하니까 나도 마음에 듭니다. 학생한테 바라는 거.
네.
학생한테 확인도 했습니다.
네.
바람 수용했습니다.
예.
그래서 부모한테 제가 이렇게 하니까 돈의 가치를 합니다. 라고 확인을 할 수 있어서 부모들이 아, 고맙다는 느낌이 안 갖는다 라면 정리를 합니다.
허! 그럼 부모님이 있어요?
네. 그럼 돈 내니까 당연하다 생각하면 안 합니다.
있군요.
돈을 벌으면 얼마나 번다고? 어? 이게 돈 벌어봐야 내가 15년 더 하면 이 아파트 한 채 생기고 말겠네. 어? 안 그래요?
네.
어? 대전 아파트 싼 아파트 하나. 이 15년을 아침에 10시부터 저녁에 새벽에 1시까지 수업을 해도 아파트 한 채 생기고 말잖아.
네.
뭐 없어도 상관없어 나는. 그래서 정리를 합니다. 바람도 수용하고. 그러면 가는 거, 오는 거, 그죠?
네.
가는 거, 오는 거.
오는 것.
그 다음에 여기에 뭐라고요? 사이에 들어가는 거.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니까 이제 고민이 없습니다. 왜? 왜? 기준이 단단한데 이게 굉장히 넓게 잡았습니다. 이 안에. 그러니까 밖에 벗어나면 정리를 합니다. 그런데 누구나 수긍합니다. 이 밖에 벗어나서 정리되는 게. 무리 없습니다. 욕 한 번도 먹은 적도 없고. 근데 이 안에서는 어떤 상황이든 내가 수용하고 내가 해줘야 되고 내가 해결해야 될 겁니다. 부모도 아니고 학생도 아니고 강사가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 학습 태도가 나쁘다, 뭐하다, 뭐하다.
네.
그쵸? 이렇게 정리하고 싶은 학생, 그쵸? 누구나 당연히 강사면 정리하고 싶겠습니까? 받겠죠? 가르치고 싶어서 강사하는데 교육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 되게 많습니다.
음.
가르치는 일 자체가 좋아서 하는 사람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 좋고 이걸 천직으로 여기는 사람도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도 정리하고 싶다는 것은 힘들다는 거죠. 자, 힘들려면 어차피 힘들어. 학생들 공부하는 거 어차피 힘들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범위를 넓게 잡아요. 최소 기준을 만들어요. 그 안에는 건 무조건 감당해요. 그게 업이고 힘드네. 애들 말썽 피우는 게 당연한 거고, 내가 그러잖아요.
네.
같이 그 축구 보거나 배구 보러 갔을 때 아이들 컵라면 달라고 그래. 그럼 항상 주잖아요.
네.
10번 가면 9번 엎드리잖아요.
네.
당연히 휴지 넣고 가야죠. 엎드리는 게 애야. 엎드리는 걸 경험을 해보니까 가르친 거야. 당연히 공부하기 싫으니까 나한테 보냈지.
그러니까 당연한 아이들의 문제점은 당연히 내가 흡수하는 것인데 강사가 최소 기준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는다고.
아,
그래서 네가 나 무서워하잖아. 최소 기준.
네.
저거 건들면 저 선생 폭발하는데 한 번도 폭발은 안 했지만 잘해주니까 더 무섭잖아.
네.
근데 물렁물렁한 사람은 아니거든. 그지?
네.
그게 최소 기준이라고.
예.
그게 넘어가면, 근데 그거를 넘어갔다고 아이한테 이야기를 해줘야 돼. 이거 넘어갔다고. 이건 해줘야 된다고. 차근차근.
네.
여기까지는 해줘야 된다고. 어? 그게 내가 강사로서 내 양심이라고. 이해됐어요?
네.
이해됐나요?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